저는 출근 준비를 할 거예요. 저는 오늘 아침 근무여가지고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티큐.
오늘은 롱패딩을 입고 나갈 거예요. 너무 피곤해요. 근무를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저는 만두를 쪄먹으려고요. 택배가 와가지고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먼저 이거 니트. 음, 마음에 드네요. 한번 입어봤는데요. 소매가 정말 기네요. 그래도 뭐 무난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것도 니트인데요.
가지고
음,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재질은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합격. 세 번째. 이건 바지인데요. 기모 바지예요.
김. 여러분, 제가 새로 산 바지랑 니트 입어봤는데 <laughs> 별론가요? 별론가요? 에? 목이 타서 아이스 라떼 먹을 거예요. 어, 어, 드디어 만났네요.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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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쭉 가면 됐다.
배고파요.
네, 플라잉 볼 에그팩토리 가는 거예요.
배고파요.
맛있는 거 사줄게요, 광희가. 저쪽인데? 뭐라고 말해야지? 예. 구석, 아,
이거 목사필라포인가요? 목사필라포인가요?
목사 플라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 있습니다. 계란, 서, 계란 터트린 다음에 이거는 지옥에서 온 파스타.
이거는 뭐죠?
계란 파스타.
지옥에서 온 거예요?
기, 지옥, 어, 지옥에서 온,
아, 맛있어?
어. 피자.
오, 노른자.
맛있다.
노른자 파스타야, 이거.
음.
<laughs> 그치?
맞아.
음, 맞아. 노른자에 확 덮어. 노른자에 적셔 먹어야 돼요.
응. 딱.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응.
이거랑 이거랑 다 시켰어.
자, 이건
와, 싹쓸이 했네요.
눈이 많이 녹았네.
그러네. 도착.
음, 무서워.
마차차에 너무 웨이팅이 많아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그쵸?
네.
가요. 아.
무섭군. 이거 잠깐만 찾아봐.
먹어볼까?
응.
어?
어, 맞아. 이 빠진 게, 어. 이게 케이스가 아니고 충전 케이스인데, 그래서 이거 뺐을 때는 얘를 우리가 사용을 했잖아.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지? 사용을 했는데 얘를 다시 끼웠어.
음. 음. 음.
나만 왜 줘? 배불러. 아니, 됐어.
컵 옮기기.
잘라, 잘라줘요.
컵, 컵 옮기기.
편집해요. 편집해줘요.
싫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강펀치.
어우, 커피.
강펀치.
<laughs>
강펀치 나왔나?
안 되니까요.
아.
가위바위보.
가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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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진짜 웃기네.
가위바위보. 아, 아.
왜?
이렇게 냈잖아.
이렇게 됐어?
삼지창 가위.
삼지창 가위. 업그레이드 된 삼지창 가위.
맛있어요.
업그레이드 된 삼지창 가위.
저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문이 옷장 같잖아.
음.
그치?
응, 옷장 같아.
옷장으로 산 거네, 머리. 문.
일로 나가는 거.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아, 네.
여기 여기.
아, 추워.
꿀값 여기 있구나.
시작하는 그 시간하고 해서 뒤로 밀리잖아.
아.